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권능을 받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복음 전하는 사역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사역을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최선을 다하여 감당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복음 전하는 사역을 최선을 다하여 감당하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권능으로 복음 전하는 사역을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다시 오실 주님을 믿고 의지하여 주님 곁에서 떠나지 않고 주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남으로 주님께 정결하게 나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거룩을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